안녕하세요, 유대웅입니다. 오늘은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라는 주제에 대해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 주제는 이제 가지고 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주제에 대해서 문제가 가끔 나오긴 하는데 문제를 잘 맞히시긴 맞히시는데 제대로 이해를 하고 맞히신 게 아니시기 때문에 스스로 맞추기는 맞추지만 찝찝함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찝찝함을 덜어드리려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이 주제에 대해서 노량진에서 강의가 되고 있는 부분들 중에 약간 잘못 혹은 이제 오해가 되어서 강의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를 하려고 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시작을 해볼게요. 논의의 배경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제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 왜 싸움이 일어났는가에 대한 얘기예요. 첫 번째 보시면 독일에는 헌법의 역할을 하는 기본법, 그룬트게제츠라고 부르는데 이 기본법이라고 불리는 법이 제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독일 얘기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독일에는 기본법이라는 법이 제정이 되어 있는데 이 법에 보면 자, 14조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리고 이 규정을 해석하는 방법과 관련돼서 이제 논쟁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14조 규정을 자세하게 보면요, 뭐라고 규정이 되어 있냐면 독일 연방공화국 기본법이라고 되어 있죠. 14조 1항 보면 재산권과 상속권은 보장된다. 상속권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재산권이 보장된다. 그리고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2항에 보면 재산권은 의무를 수반하고 그 행사는 동시에 공공복리에 이바지하여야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14조 3항에 보면 공용수용은 공공복리를 위해서만 허용된다. 그리고 공용수용은 오직 보상의 종류와 정도를 규정하는 법률에 의하여 혹은 법률에 근거하여 실행될 수 있다 라고 규정이 있는데, 자, 이 규정에 대한 해석론으로서 독일에서 학자들이 싸움을 했었던 얘기에 대한 얘기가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에 대한 얘기예요. 그런데 그럼 왜 우리나라 교과서에 이게 서술이 되어 있는 것인가 궁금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우리 헌법 23조가 우리나라 헌법 23조가 있는데 그것이 독일 기본법 14조의 내용과 구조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학자들이 독일에서 14조 규정을 두고 학자들이 싸우고 있는 걸 보고 우리나라 학자들도 또 똑같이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치 우리나라의 논쟁인 것처럼 교과서에 서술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원래는 이제 독일의 논쟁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싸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헌법 23조를 보시면 내용이 굉장히 비슷하죠. 모든 국민의 재산권은 보장된다. 그 내용과 한계는 법률로 정한다. 그리고 재산권의 행사는 공공복리에 적합하도록 해야 된다. 그리고 공공필요에 의한 재산권의 수용, 사용 또는 제한 및 그에 대한 보상은 법률로 하되 정당한 보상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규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조와 내용이 독일 기본법 14조랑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요, 또 논의의 배경이 한 가지 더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하는데 세 번째 보시면 옛날에 이제 독일에서 연방 최고법원과 연방 행정법원이라는 법원이 있었는데 얘네들이요, 독일 기본법 14조를 요러한 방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어요. 그 내용이 무엇인지는 곧 다룰 거고요. 그런데 1981년에 독일의 최고법원 말고 행정법원 말고 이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라는 곳이 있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연방 최고법원과 연방행정법원의 독일 기본법 14조에 대한 이해를 니네는 이거 잘못된 것이야 라고 이렇게 깨는 사건이 벌어지고 그 사건이 이제 자갈 채취 판결이라고 하는데 요 사건이 이제 벌어집니다. 그래서 학자들과 그다음 이제 법원 간의 대립이 발생을 하는데 그거에 대한 얘기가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에 대한 대립이에요. 그래서 요것들을 배경식으로 깔고 강의를 해볼게요. 자, 논점을 정리하면, 자, 이게 중요한 건데 논점이 두 가지예요. 다시요. 논점이 두 가지예요. 제가 아까 노량진에서 살짝 오해를 하고 있거나 잘못 가르쳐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였냐면 논점이 마치 한 가지인 것처럼 강의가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논점이 정확하게 말하면 두 가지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논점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논점은 뭐냐면 보상에 대한 언급이 없는 독일 기본법 얘기예요. 14조 1항 2항의 재산권상의 한계 및 의무와 보상을 전제로 하고 있는 14조 3항에서 말하고 있는 공용 수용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에 대한 얘기인데 무슨 얘기냐면, 자, 다시 돌아가 봐요. 독일 기본법 14조에 보면은 14조 1항과 2항이 있고 3항이 있는데 1항과 2항에 있어서는 재산권에는 한계가 있고 재산권에는 의무가 있다는 얘기를 1항과 2항에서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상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죠. 그런데 3항에 보면 공용 수용이라는 알지 못하는 이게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공용 수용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데 이 내용을 잘 읽어보면 보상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전제로 규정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자들이 얘네 둘하고 그러니까 14조 1항과 2항하고 3항을 대립적 구도로 이해를 해서 얘네 둘을 묶어서 다시 돌아가 보면 얘네 둘을 묶어서 재산권상의 한계 및 의무 혹은요 사회적 기속 혹은요 사회적 제약 혹은 내용과 한계라고 이름을 붙이고요. 저것과 14조 3항, 그러니까 보상이 반드시 뒤따라야 함을 전제로 하고 있는 14조 3항에서 말하고 있는 공용 수용 혹은 이걸 이론적으로 공용 침해라고도 부르는데 그 둘을 이제 대립적 구도로 파악해서 얘네 둘의 관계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자, 논점이 두 가지라고 했는데 두 번째 논점은 뭐냐면 14조 3항에서 말하고 있는 그 공용 수용이든 공용 침해든 그것을 할 때 뒤따라야 하는 보상은 그걸 허용하는 법률 규정이 반드시 있는 경우에만 보상 청구권이 국민에게 발생하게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싸우고 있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두 번째 논점인데 요것을 되게 간과하기 쉬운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싸웠는데 어떻게 싸웠느냐? 자, 보시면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이 각각 어떠한 주장을 했는지를 표로 정리해 봤는데요. 이렇게 갈라지는 거예요. 보시면 자, 경계이론이 있고 분리이론이 있고, 자, 경계이론은 연방 최고법원과 연방 행정법원의 입장이었고 분리이론은 연방 헌법재판소의 입장이었는데 두 가지 논점을 가지고 싸웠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보시면 사회적 기속과 공용수용의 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자, 경계이론은 뭐라고 주장했을까요? 경계이론은 정도 차이에 따라 양자가 갈라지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러니까 14조 1, 2항의 사회적 기속은 정도가 약해가지고 국민이 그냥 참고 받아들여야 하는 재산상의 침해를 갖다 사회적 기속이라고 부른다고 본 것이고, 경계이론 계속해서 어떤 것이 그러면 공용 침해냐, 어떻게 봤냐면 정도가 심해서 야 이건 공동체를 위해 특별히 희생한 것으로 볼 만한 상황이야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인 경우에 그걸 갖다 특별한 희생이라고 불렀고, 그 경우가 바로 공용 수용이다 이렇게 불렀던 것이죠. 그래서 특별한 희생이 가해진 경우에는 그러니까 보상 청구권이 뒤따라야 한다. 정도가 심하지 않았을 땐 보상이 이루어질 필요가 없지만 정도가 심해지면 그건 특별한 희생이니까 그 경우에는 보상 청구권이 뒤따라야 한다. 보상이 뒤따라야 한다 이렇게 보았던 견해이고요. 분리이론은 그럼 뭐라고 주장했을까요? 이름이 왜 분리일까요? 왜 분리예요? 양자는 서로 전혀 다른, 그냥 정도에 따라 이렇게 변할 수도 있고 안 변할 수도 있는 개념이 아니라 양자는 서로 전혀 다른 개념이라고 이해했던 거죠. 그래서 보시면 분리이론은 자, 뭐가 사회적 기속이냐? 그것은 일반 추상적으로 장래를 향하여 재산권에 가해지는 불이익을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박았는데, 여기 보면 일반 추상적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불특정 다수인의 재산권을 건드리는 작용이다 이런 얘기에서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그 사람들의 재산권을 건드리는 작용을 갖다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불이익을 가하는 작용을 갖다 사회적 기속이라고 불렀고요. 사회적 기속이라고. 그리고 분리이론은 뭐라고 본 거냐면 그럼 뭐가 공용 수용이냐 혹은 뭐가 공용 침해냐 뭐라고 본 거냐면 개별 구체적으로 기존에 누리고 있었던 재산상 가해지는 불이익을 갖다 공용 수용이라고 하자 이렇게 보았던 것인데, 여기서 개별 구체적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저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특정인 홍길동, 김갑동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던 재산권에 특정인이 가지고 있던 재산권에 대해서 가해지는 불이익을 공용 수용이라고 하자 이렇게 봐서 양자는 정도에 따라 갈라지는 게 아니라 개별 구체적인가, 개별 구체적인가 일반 추상적인가에 따라 갈라진다고 보았던 거죠. 그래서 일반 추상적인 것을 사회적 기속이라고 불렀던 것이고 개별 구체적인 것을 공용 수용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논점이 있는데 두 가지 때문에 갈라졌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 두 번째 논점이요. 보시면 경계이론 두 번째 논점이요. 보상 규정이 없어도 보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볼 것인가에 대해서 경계이론은 뭐라고 봤냐면 보상 규정 없어도 특별한 희생을 입었다면 보상을 해줘야지. 그래서 보상 규정이 없어도 보상 청구권이 성립할 수 있다고 본 반면, 자, 분리이론은요. 보상에 대한 법률 규정이 없으면 보상 청구권이 성립할 수 없다고 봤어요. 왜 그랬냐면 여기 보시면 14조 3항의 문언을 중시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14조 3항으로 잠깐 다시 돌아가 봐요. 보시면 14조 3항에 보면 여기서 이제 공용 수용 혹은 공용 침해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런데 얘는 공용 수용은 공공복리를 위해서만 허용된다. 공용 수용은 오직 보상의 종류와 강도를 규정하는 법률에 의하여 혹은 법률에 근거하여 실행될 수 있다라고 해서 논리적으로 공용 수용 혹은 공용 침해는 반드시 보상이 뒤따라야 하는데 그 보상이 법률에 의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규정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야, 14조 3항을 잘 봐라. 공용 수용이라는 것은 사회적 기속과 완전히 질적으로 다른 건데 어떻게 다른 거냐면 보상이 반드시 법률 규정이 있는 경우에만 뒤따를 수 있는 개념이야, 이렇게 이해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 두 번째 논점이요. 그러니까 보상 규정이 없으면 보상 청구권이 성립할 수 없다고 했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네 번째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두 가지를 전제로 이제 파생되어 나오는 정리들일 뿐이에요. 보시면 세 번째, 보상 규정이 없이 공용 수용이 그럼 만약에 이루어지면 그러면 어떻게 국민은 구제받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경계론은 뭐라고 봤을까요? 보상 규정 없어도 보상 청구권 성립할 수 있고 만약에 재산권상의 침해가 이루어졌는데 너무 심하다. 그럼 요건 갖췄으니까 보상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반면 얘네들은 뭐라고 주장했을까요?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분리론은 그러면 국민에게 보상 청구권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국민에게 불이익을 가하기 위해서 등장한 견해가 아니라 얘네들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한 거냐면 보상 규정이 없이도 국민의 재산권의 침해가 이루어졌다? 그러면 그냥 돈으로 처리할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그런 침해가 이루어지지 않게 해야지, 이렇게 이해한 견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요, 공용수용에 대한 헌법재판을 제기해가지고 아예 위헌 결정을 받아서 공용수용을 아예 당하지 말아라, 이런 방법으로 구제받아라, 이렇게 주장을 했죠. 혹은 국회에서 공용수용은 여전히 인정을 하면서도 야, 그럼 우리가 공용수용은 여전히 하지만 보상도 해줄게 라고 보상 입법을 하면 그거에 근거해서 보상을 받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라, 이렇게 본 것이죠. 그래서 이 점에서 갈라지는데 이걸 토대로 학자들이 어떻게 개념을 분류하냐면 경계이론은 가치보장을 중시하고 분리이론은 존속보장을 중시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분리이론은 존속보장을 중시한다. 그러니까 재산권을 보장하는 방법에는 가치보장과 존속보장이 있는데 가치보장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재산권이라는 건 애초에 그냥 돈의 문제니까 그냥 돈으로 환산이 될 수 있으면 그 돈을 주기만 하면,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살고 있던 돈을 그냥 집을 그냥 뺏는다 하더라도 돈을 주기만 하면 그건 여전히 재산권이 보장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견해가 이제 가치보장이고요. 존속보장이라는 것은 아니지, 집 자체가 애초에 뺏기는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지, 이렇게 이해하는 견해가 이제 존속보장인데 분리이론은 존속보장을 중시하는 것이고 재산권을 보장하는 방법으로요. 경계이론은 가치보장을 중시하는 입장이다, 이렇게 수험적으로 도식화되곤 하죠. 왜냐하면 얘네들은 공용수용 작용 자체를 없애야 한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얘는요 그냥 돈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니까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은 조금 암기가 필요한 부분인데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우리나라의 경우 우리나라 법원들은 각각 어떤 입장을 받아들이고 있는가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우리나라 대법원은 경계이론의 입장을 받아들이고 있고요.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는 이제 분리이론의 헌법재판소는 이제 분리이론의 입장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이죠. 자, 정리했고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보시면 첫 번째, 자, 2018년 교육행정 9급으로 이런 문제가 나왔었는데 분리이론과 경계이론은 재산권의 내용 한계 설정과 공용 침해를 보다 합리적으로 구분하려는 이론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뭐에 대해 물어보는 걸까요?
왜 싸운 거냐? 논점이 뭐였냐? 이거에 대해 물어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4조 1, 2항에 규정되어 있던 사회적 기속 혹은 사회적 제약과 혹은 내용 및 한계 규정과 14조 3항에 규정되어 있던 공용 수용 혹은 공용 침해를 구분하기 위해서 얘네들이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구분하기 위한 목적으로 존재한 개념이 논쟁이 분리이론과 경계이론 논쟁이었죠. 그래서 정선지고요. 두 번째, 분리이론은 재산권의 존속 보장보다는 가치 보장을 강화하려는 입장에서 접근하는 견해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분리이론은 가치 보장을 중시해요? 존속 보장을 중시해요? 그러니까 돈으로라도 바꿔주면 충분하다고 봐요? 아니면 재산권에 가해지는 침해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고 봐요? 침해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고 보죠. 그래서 얘네들은요, 존속 보장을 중시하는 견해이기 때문에 틀린 지문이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보시면 재산권의 사회적 제약과 공용 침해는 별개의 제도가 아니라 재산권 규제의 강도에 따라 상대적으로 구분되는 것으로서 사회적 제약의 경계를 벗어나면 보상 의무가 있는 공용 침해로 전환된다고 보는 경계 이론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자, 논점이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주장하고 있는 견해가 경계이론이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인데, 경계이론은 그렇죠. 맞죠? 경계이론은 정도에 따라 심하면 사회적 제약, 안 심하면 공용 침해, 죄송해요. 심하지 않으면 사회적 제약, 심하면 공용 수용 이렇게 봐서 정도가 심해지면 사회적 제약이 공용 침해로 전환이 된다고 보는 견해란 말이에요. 얘는 그냥 정도에 따라 구분이 되는 것에 불과하다고 보니까, 그래서 그 이론은 경계이론이 맞고요. 그런데 논점이 두 가지라고 했었죠. 두 번째가 뭐냐면 그 경계이론을 독일 연방헌법재판소가 주장하고 있는 것이냐, 이걸 갖다 판결에서 유래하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경계이론은 누구의 입장이에요? 연방행정재판소랑 최고재판소죠. 그래가 최고법원이요. 그래서 X가 되는 것이죠. 그 독일 연방헌법재판소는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어요? 분리이론의 입장을 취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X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보시면 사회적 제약을 벗어나는, 그러니까 보상이 없는 공용 침해에 대하여 분리이론은 당의 침해행위의 폐지를 주장함으로써 위헌적 침해의 억제에 중점을 두고 있음에 비하여 경계이론은 보상을 통한 가치의 보장에 중점을 두고 있냐 물어봤는데, 이 말이 간략하게 표현됐던 것, 그러니까 분리이론은 존속 보장에 중점을 두고 경계이론은 가치 보장에 중점을 둔다는 얘기를 풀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얘도 정선지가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거 나오는데, 자, 경계이론에 따르면 이건 모의고사 문제예요. 제가 이제 이해했는지 못했는지를 추가적으로 검토해보기 위해서 이제 만든 문제인데, 경계이론에 따르면 공용침해란 국가가 구체적인 공적 과제를 수행하기 위하여 이미 형성된 구체적인 재산적 권리를 전면적 또는 부분적으로 박탈하거나 제한하는 것으로 정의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 강의 안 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자, 경계이론에 따르면 어떻게 정의가 돼요? 사회적 기속은 안 심한 것, 그죠? 그리고 공용침해는 심한 것. 이걸 갖다 되게 어려운 표현으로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특별한 희생이 있는 것, 그죠? 특별한 희생이 있는 것을 갖다 공용침해라고 부르는데, 지금 여기 보면 경계이론의 얘기랑 전혀 다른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보면 포인트가 이제 구체적인 혹은 이미 형성된 이런 부분이 포인트인데, 자, 구체적인이라는 글자가 들어갔는 걸 보니까 구체적이냐 아니면 추상적이냐를 가지고 가르는 이론을 전제로 하고 있죠, 설명이. 그래서 경계이론이 아니라 요걸 기준으로 공용침해 개념을 정의하는 견해는 뭐예요? 분리이론이죠. 그래서 얘는 이제 X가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지문에 대해 설명을 해볼게요. 이 지문은 제가 볼 때 이제 가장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에 대한 지문이었는데, 자, 보시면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여기요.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 무엇인지 알고 있음을 전제로 하는 문장이죠. 자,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 뭐예요? 공용 침해에 대한 규정은 있는데 보상에 대한 규정이 없어서 위헌인 법률에 근거하여 공용 침해가 이루어졌을 때 그때에도 손실보상 청구권이 성립할 수 있는가와 관련해서 성립한다라고 주장하는 측에서 제시하는 보상을 갖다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라고 하지요. 그런데 그것이 경계이론하고 관련이 더 깊냐 아니면 분리이론하고 더 관련이 깊냐에 대해 물어보는 것인데, 자, 뭐와 더 관련이 깊을까요? 그 견해는 당연히 경계이론과 더 관련이 깊어요. 그래서 이 선지는 정선지인데 왜 경계이론하고 더 관련이 깊냐면 분리이론 측에서는 보상 규정이 없으면 그 어떤 보상 청구권도 성립할 수 있다라고 보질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얘네들이 보상 규정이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민에게 특별한 재산상의 희생이 발생했는지 여부에 의해서 보상 청구권이 성립하는지 아닌지가 중요하다고 보는 이론이기 때문에 경계이론하고 더 관련이 깊은 것이고, 수용유사 침해 보상이라는 개념도 그래서 경계이론을 전제로 할 때에나 비로소 등장할 수 있는 개념인 것이죠. 그래서 얘가 더 관련이 깊은 것이고, 그래서 얘가 정선지가 됩니다. 이제 문제는 여기까지 풀고요. 그러니까 경계이론과 분리이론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했는데 지금까지 되게 찝찝함을 가지고 이 문제를 푸셨잖아요. 앞으로는 그런 부분 찝찝함 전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강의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